낯빛이 이상한 것 같아.
진짜 왜? 어디? 와! 어머 깜짝아!
아. 형 밥 먹었어?
아니 안 먹어.
뭐야? 왜 이렇게 피곤해? 잠 못 잤어?
음.
뭐야? 형! 이거 뭐지?
아! 아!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 지금 바로 마네킹 몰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 관절 부러지겠으니까 빨리 가자.
아이고 선배님 안녕하세요.
왔어 왔어 왔어.
아이고.
아우 추워.
자 맛있는 고기를 먹으러 상추 이런 거 사이드만 사면 되죠?
아 너무 좋아. 응. 집게가 없어 고기 굽는 집게가.
찝게요?
어.
야, 웬 고기야?
이렇게 이렇게.
네가 좋아하는 거잖아.
그니까 웬 고기야 가라 했는데 왜 이렇게 급발진하냐?
아 웬 고기? <laughs> 아 웬 고기 하라고?
왜 그래?
어디서 어디서 났는지 출처를 물어보는 거죠.
아 진짜 아니 팬분이 보내주신 거야. 진짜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우리가 다 못 먹어.
얼마나 보내주셨어?
그 많이 나 그 그 키로수를 잘 몰라.
아니네.
그럼 아는 게 뭐야?
나? 아는 거 많은데? <laughs> 야.
살짝 제발 절린 것처럼.
아니야, 나 아는 거 많아. <laughs> 똥같이 생긴 게.
<laughs> 어허허. 오줌같이 생긴 게.
아, 오, 개설사.
침.
아, 어제 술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.
아, 진짜 많이 먹었어?
음,
그래? 오늘 뭔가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더 부어 보이네. <laughs> 어제 술 얼마나 먹었어?
네 병?
네 병?
음.
엄청 마셨네?
황태해장국 땡긴다.
어, 황태해장국 괜찮다.
너 황태해장국 좋아하게 생겼네.
훈이?
너.
야!
훈이는 아구찜 좋아하게 생겼잖아.
아,
노란나.
맞아. 광어 같이 생겼어.
쥐치 같은 거 있잖아.
이 새끼가 죽을라고 이.
아, 그러면, 오, 아니, 어제 어디서 먹었는데?
새끼 어디 형한테 지금 어제 집에서 혼자.
친구랑? 혼자?
응.
혼자 네 병을 먹었다고? 어, 이러다 나중에 혼자 그 독거노인 될 것 같아.
야, 독고 형제.
야, 이
어머머머. 어, 뭐야, 왜 저러는 거야.
뭐라
좀 자, 그러면.
네가 너무 짹짹거려가지고 잘 못 자겠어.
아, 그래. 알겠어, 그럼 조용히 할게. 선민아, 밥 먹었어?
아이씨.
어제 소주 네 병 먹었어?
아, 이거 왜 이러냐, 야.
너무 부럽다. 나도 술 먹고 싶은데. 오늘 고기 먹기 괜찮아?
완전 유아 발성인데요?
보라.
목으로만 쓰잖아.
보라, 저 으슥한 저 고가다리 밑에 한 세워라.
야, 119야.
씨발, 너무 놀라지 마.
왜?
놀라기 일러.
뭐라는 거야? 술이 안 깼네, 얘가.
제가 얼른 사고 올게요.
그래. 후식 잔뜩 사와.
네, 알겠어요.
아, 콧물 나, 씨.
야, 나 어깨 좀 두드려줘봐.
어깨?
응,
왜? 많이 피곤?
응.
어깨가 많이 야위었는데? 너 어깨 왜 이래? 왜 이렇게 말랐어?
살 빠졌어.
살 빠졌다고?
응.
뭐야, 네 어깨 왜 그래? 진짜?
야, 나 앞빛이 이상한 것 같아.
괜찮아? 진짜 왜? 어디? 와! 어머 깜짝아! 어머 어머 야 뭐야! 와, 야 뭐야! 와! 어머 깜짝아! 어머 어머 야 뭐야! 와, 야 뭐야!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
야!
아!
아 뭐야! 어 깜짝아! 저!
아!
야! 아, 야 진짜 돌았어!
아, 씨.
아 깜짝아 이씨!
마네킹이랑 대화 잘하네요.
아.
와 씨 뭐야 얘네!
야, 씨.
와 존나 획기적이다 진짜.
야!
아 씨발 진짜.
아, 이거 근육이 빠지면 얼마나 지
아니 깜짝아 만졌는데 너무 야위어가지고 내가 왜 이렇게 살 빠졌어?
아, 자, 아, 잠깐만. 아, 자.
아, 나왔어?
맞아. 어 추워.
음.
히터 히터.
아, 더운 나라에서 와서 그런가.
닥쳐 미친 새끼야.
추위 많이 타네.
조용해라. 야 많이 피곤한가 보다. 뭐야 왜 고개 숙이고 있어?
어.
얘 형 지금 술 많이 먹어가지고.
음, 음, 어.
아 술 많이 먹었어? 너 좀 술 좀 줄여. 너 그 배 큰일 나.
배 큰일 나면 무슨 소리야. 큰일 나면 큰일 나는 거지.
왜냐면은
배가 큰일 나면 어떡하냐.
그리고 너는 저는 머리 큰일 나.
무슨 소리야, 누나.
아니야, 큰일 났,
누나는 전체적으로 큰일 나.
큰일 났지, 벌써.
야 조용히 해라 돼지야. 너 그러다 진짜 죽어.
누나, 누나.
어?
둘이서 민다 찍어서 페이스북에 올려봐.
어.
누굴 더 걱정해 줄 거야?
그게 뭔데? 근데 너, 야, 너 장난 아니라니까. 왜냐면은 너 배가
그걸 보고 얘기해.
아, 너 왜 거울 어디 있는데? 거울 안.
누구 당한 색이 안 좋은가? 어? 누나 이제 내년 되면 마흔셋인가?
응, 넌 54선 맞지? 미안, 정말이지.
고기 파는 커?
어, 커.
음.
그럼 이빨 왜 이렇게 커?
너 배 왜 이렇게 커? <laughs> 몸뚱아리가 무겁잖아? 그러면은 힘들다고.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여자들도 가슴 크면은 무겁단 말이야.
응, 응.
나도 조금 무겁단 말이야.
뭐라고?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누나, 선민이 형 지금 상태 메롱이라고 거짓말.
그게 아니라 진짜 조금 무겁다고.
누나,
어.
미안.
지금 속이 몇 살인지 나 잘 생각해봤거든. 술 먹어서 그런 게 아니야. 누나 타자마자 매스컴 올려도.
닥쳐.
오케이 오케이 알겠어.
같이 안 가도 돼?
어 갔다 올게.
알겠어.
응.
어, 몸이 건조 많이 아파?
아 머리 아파. 아, 아.
괜찮아?
나 여기 관자놀이 좀 주물, 주물러 줘봐.
야, 뭐라고?
누나. 여기 관자놀이 있는데 좀 주물러 줘봐.
간전우리를 왜 주물러 머리 아픈데.
머리 아프니까 관자놀이 주물러 줘.
주물러주면 되는 거야?
어, 좀 주물러 줘봐.
아 진짜? 어, 뭐야! 어, 뭐야! 뭐야? 야 이거 뭐야?
아!
아 뭐야 진짜!
자!
야 뭐 하는 거야?
아! 아! 뭘 뭐하는 거야?
어때?
조지는 거지.
누나 마, 마네킹이라고 생각을 안 해봤어?
야! 아니 나 아무 생각 없어. 아, 야 뭐야 이거 뭐야 얼굴 움직여! 와 진짜 대박!
아, 얘, 얘, 얘가 나, 내가 나.
자기가 훨씬 나.
야!
야, 씨. 아 어쩐지 어떤 생각 들었는 줄 알아?
라고.
솔직히 어, 머리가 좀 작아졌나? 어, 머리 이발했나? 싶었지, 그래서.